할렐루야. 예, 복되고 즐거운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너희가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같이 다 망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참고 인내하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또 그렇게 살도록 애쓰시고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으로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는 제목으로 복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종려 주일은 우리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삼 년 동안의 모든 공생애를 마치시고 드디어 마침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겉옷을 길에 펼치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찬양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까지 삼 년 동안의 모든 것을 마치시고 오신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이었겠는가? 예수님이 드디어 십자가를 지시기로 결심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아시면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기로 작정하신 날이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라 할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오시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는 길에는 여러 도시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 지도를 보면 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고속도로와 국도를 타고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야 하니 어느 정도 되는 거리인지 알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이천 년 전에는 고속도로도 없었고 자동차도 없었고 예수님은 오로지 함께 따르는 이들과 함께 이 길을 친히 걸어서 예루살렘까지 오신 겁니다. 오시는 길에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으로부터 시작해서 요단강을 거쳐서 또 사마리아 지역을 거쳐서 그리고 여리고성까지 들러서 마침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먼 길을 오면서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단 한 번도 어떤 탈 것을 이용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짐승을 타고 오셨다든가 수레를 타고 오셨다라는 기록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여기를 향해서 오시는 동안에 방문하는 동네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기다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병자들, 아픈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쳐달라고 그렇게 매달렸고, 또 귀신 들린 자가 있으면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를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들 한 명 한 명을 돌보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 일행들이 꽤 많이 됐을 텐데 이 예루살렘까지 오는 동안에 그 먹는 문제라든가 숙박하는 문제라든가 그 많은 문제들을 생각해 보면 쉬운 일정이 아니었을 텐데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을 향하는 발걸음을 한 번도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면서 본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유와 목적을 제자들에게 명확하게 세 번씩이나 알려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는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당하실 고난과 죽음 당하실 것과 부활할 것까지 세 번씩이나 명확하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함께 올라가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데 예수님 자신은 그 길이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망설이거나 멈추거나 피하려 들지 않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벳바게라는 동네까지 이르게 되셨습니다. 이제 벳바게라는 동네에서 고개를 넘어서 감람산 정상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내리막길만 남아있고 그 내리막길 끝에 예루살렘이 마주하게 될 정도로 가까운 곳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아, 특별한 지시를 합니다. 그것은 이 절 말씀처럼 맞은편 마을에 가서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걸 보게 되면 그것을 풀러서 끌고 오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수님께서는 짐승을 등에 타고 오신 적이 없는데 갑자기 나귀를 풀어서 끌고 오라 하니 제자들이 모두 다 의아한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신 이유는 틀림없이 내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것이다라는 뜻을 보여주신 것인데 여기에는 분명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종려주일마다 묵상하면서 늘 은혜를 받는데 오늘도 주시는 은혜를 두 가지로 선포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가슴에 새기시고 주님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이 한 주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귀가 사람을 대신하여 짐을 지듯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대신 지고 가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나귀가 원래부터 사람들을 태우기 위해서 기르는 그런 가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나귀는요, 키가 아주 작고 또 몸집도 매우 적어서 걸음걸이도 빠르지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걸음걸이와 비슷하기 때문에 탈 것으로 이용하고자 하면 굳이 나귀를 타지 않고 그때는 수레를 타거나 아니면 말을 타거나 했던 것이죠. 대신 이 나귀를 왜 길렀느냐면 옛날부터 사람 대신에 무거운 짐을 지게 하려고, 그래서 멀리까지 짐을 옮기게 하려고 이 나귀를 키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론 성경에는요, 나귀를 탄 적이 있는, 있다라는 기록이 몇 군데 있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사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사사 중에 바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사사가 되고 난 후에 그의 아들과 손주들과 함께 나귀를 탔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또 다른 곳에 보면 거짓 선지자 발람이 발락 왕의 부름을 받고 갈 때에 나귀를 타고 갔다는 기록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는 사람이 나귀를 타고 다녔다는 이야기는 찾아보기가 꽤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예루살렘을 들어가시면서 수많은 탈 것 중에 굳이 나귀를 타고 가려고 하셨을까? 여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데, 첫 번째, 나귀는 항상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가축이었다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이 나귀를 키우면서 이 나귀의 짐을 싣고 다니면서 장사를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부지런히 일하는 그런 가축이 바로 나귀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성지순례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시내산을 오른 적이 있어요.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시내산이 워낙 높은 곳이기 때문에 새벽같이 올라갈 때에 그 아래서부터 이 낙타를 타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낙타를 타고 올라가도요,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산 중턱까지밖에 못 갑니다. 넓은 길이 있어야지만 가는 것이죠. 그 다음부터는요, 좁은 길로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계단이 있고 꾸불꾸불한 길을 올라가야 되고 그 힘든 데는 낙타를 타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걸어 올라가게 돼 있는데 시내산 중턱에서 제일 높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그 사이에 그 중간에 매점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이 현지 사람들이 온갖 물건을 가지고 와서 장사를 하고 우리나라 컵라면도 가져와서 파는 그런 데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를 올라가다가 마주친 짐승이 바로 나귀였습니다. 그 짐승의 등에다가 짐을 싣고 그 꼬불꼬불한 산길도 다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특별히 특화된 짐승이 나귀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짐을 싣고 아무 말 없이 가자는 대로 가는 그 짐승이 바로 나귀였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이번에 종려주일에 특별히 예수님께서 나귀를 끌고 오라 하시면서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어린 나귀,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보지 않은 나귀가 사람이 탔을 때 얼마나 제대로 걸을 수 있었겠습니까? 기우뚱기우뚱거리기도 하고 힘겨워하고 그러면서도 끝까지 헐떡거리며 인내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앞길을 나가는 그 나귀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아하, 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어린 나귀가 우리의 모든 짐을 지고 가듯 예수님께서 이제 골고다의 십자가의 길을 오르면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고민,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지고 그 길을 걸어가시려고 하는 거구나. 그것을 나귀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특별히 가서 나귀를 끌고 오는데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아 진짜 지금까지 잘 걸어오시더니 이제 몇 발짝만 걸어가면 예루살렘인데 왜 갑자기 나귀를 갖고 오라고 하시지? 아 그리고 나귀를 끌고 가면 주인이 가만히 있겠어? 뭐라고 하겠지? 아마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도 다 아시는 것처럼 가서 누가 만약 뭐라고 얘기를 하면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얘기하라. 그러면 풀어줄 거야 라고 얘기하셨는데 제자들이 가서 정말 누군가가 물어봐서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기꺼이 내주었다라는 거죠. 주께서 쓰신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나귀를 쓰겠다고 하셨는데 주님께서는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나귀를 통하여 표현하고자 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십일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구약성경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의 말씀, 시온의 딸아 하면서 말씀하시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 성에 진정한 왕이 오실 때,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시면서 바로 겸손해서 나귀, 멍에를 맨 나귀, 서민들의 친구로 주님이 오시겠다라는 것을 예언의 말씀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 그 모습을 우리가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면 아마 굉장한 친근감이 느껴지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만약에 예수님이 말을 타고 전차를 타고 무서운 칼과 방패를 들고 그렇게 입성하셨다면 사람들이 무서워서 가까이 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올라가니 사람들이 다 구경거리가 나서 찾아봤을 거고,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막 웃기도 했을 거고 가까이 와서 만져보려고 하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힘없고 가난하고 죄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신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 어린 나귀처럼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걸어 올라가실 예수님을 예표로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성 밖으로 나와서 환영했습니다. 자기 옷을 벗어서 카펫을 깔듯이, 또 어떤 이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그 아래 깔기도 하고 흔들면서 겸손한 왕을 환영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종려주일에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분이 누구냐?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 가운데 내려오신 참 하나님, 참 사람이셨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짐을 짊어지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구주시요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소리내어 외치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문이 나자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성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오는 모습을 구경하려고 했겠죠. 여러분, 예수님 곁에 모여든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구절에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번 구절을 찾아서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여러분, 먼저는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앞뒤로 따르는 무리가 있었다 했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는 갈릴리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지금 본문에서 만약에 제자들이 예수님 곁에 앞뒤로 갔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고 표현했지 굳이 따르는 무리라고 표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 외에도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가까이 곁에까지 와서 예수님을 따라서 성으로 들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가까이 모시면서 뭐라 뭐라고 외쳤는데 그 외친 메시지 중에 중요한 두 가지를 우리가 오늘 살펴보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는 이 앞뒤로 따르는 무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다는 사실, 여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일 절에 보면 성 안팎에 나온 사람들이 이 소동이 벌어지니까 도대체 누가 왔냐라고 할 때 사람들이 말하기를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라고 얘기하면서 예수가 바로 갈릴리 사람이다, 나사렛 사람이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요, 이 예수님이 들어올 때에 굳이 굳이 나사렛 예수가 왔다, 갈릴리에서 온 예수가 왔다, 선지자 예수가 왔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 왔다라고 얘기한 특별한 이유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물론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느냐?
유대 사람들은 메시아가 올 때에 다윗의 자손에서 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지금 이 성에 들어가시는 이분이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구약성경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예언하여 말씀하시기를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라는 말씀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호세아 구 장 십일 절 이하를 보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왕이 나타나게 되면 장막을 다시 일으킬 뿐 아니라 그 모든 빈틈을 메우고 열방 가운데 만국 가운데 기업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로마의 속국으로 있는 동안에 이 유다를 일으킬 메시아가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인데 그분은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고 그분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 유다 지파에서 난 사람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냥 유다 지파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일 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예수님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때에 보내주신 사람이라는 게 명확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고, 다윗부터 바벨론에 사로잡혀갈 때까지가 열네 대고, 사, 바벨론에 사로잡혀갈 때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열네 대로 딱딱 맞으면서 이제 때가 되어 주님이 오신다라는 믿음을 사람들에게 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때에 이, 이 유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열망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호산나가 무슨 뜻이에요? 우리도 호산나 찬양 많이 하잖아요. 호산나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호산나라는 뜻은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는 말을 요약해서 호산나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호산나는 원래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호슈아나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그런 뜻인데 이 호슈아나라는 말을 칠십인역 성경으로 번역하면서 헬라어로 호산나라고 했고, 그 호산나라는 말을 개역 성경이 번역할 때 그대로 그 음을 갖다가 호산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호산나라는 말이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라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호산나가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찬양대 이름 아니에요? 그러면서 어느 교회를 가나 찬양대 중에 호산나 찬양대가 있거든요. 호산나는 찬양하라 그런 뜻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영어로 하면 Save us the Lord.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지금 구원해 주세요. 그런 뜻이 바로 호샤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호샤나라는 말이 구약성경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헬라어 성, 히브리어 성경에 그대로 호샤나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이십오 절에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라고 기록이 돼 있는데, 이 호산나를 부르짖을 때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호샤나 바로 앞에 있는 말씀들이에요. 거기에 있는 내용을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이제 일어나 의의 문을 열어라. 왕이 들어오신다. 그런 뜻으로 문을 열라는 뜻이 있고요. 그리고 주님이 들어오시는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 건축자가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실 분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그런 귀한 일을 보이실 분인데, 그날이 주님이 오시는 날이, 성문이 열리는 날이 우리에게는 기쁜 날, 즐거운 날, 주님의 날이 될 것이라고 예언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호산나 찬양하고 들어오실 때에 예루살렘 문을 활짝 열고 백성들이 나와서 맞이했던 이것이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 날, 주님의 구원의 날이 다가왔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속초중앙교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성문이 활짝 열렸듯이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도 우리의 심령이 열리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닫힌 영혼이 열리기를 원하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좌정하시고 왕으로 등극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주님을 받아들일 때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때 우리는 그때로부터 그날은 여호와의 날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우리가 만문을 열고 왕이신 주님을 환영하며 호산나를 외치며 주의 구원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그런 이 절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 주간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 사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타신 나귀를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예루살렘을 걸어 올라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를 부르짖으며 구원의 주님을 갈망했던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도 구원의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